안녕하세요. 박석홍 목사입니다. 오늘은 노두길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자 합니다. 여러분, 노두길이 무슨 길인지 아세요? 예, 섬과 섬 사이에 썰물이 되고 난 뒤에 뻘 위에 만들어진 길을 말합니다. 저는 이번에 여름 휴가 때 신안군 정도에 갔었는데 그곳에서 문준경 전도사 순교 기념관을 방문했습니다. 바로 그곳에서 노두길을 보았습니다. 문준경 전도사님은 천팔백구십일 년에 태어나시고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때 순교하셨습니다. 바로 그분이 걸으셨던 그 길, 한 손엔 성경을 끼고 검정 고무신을 신고 이 뻘과 뻘 사이에 놓여진 이 돌을, 이 놓여진 그 길, 복음을 전하는 길, 수많은 영혼을 살리는 바로 생명의 길, 노두길이었습니다. 문준경 전도사님은 천팔백구십일 년 이월 이일에 태어나셨고 열일곱 살에 정도로 시집을 갔습니다. 그러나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남편은 음, 첩을 들이고 따로 살림을 삶으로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했습니다. 그러다가 시아버님 돌아가시고 난 뒤에 목포로 나가서 미싱으로 생계를 꾸려나가던 중에 복음을 듣고 북교동 교회에 입교하셨습니다. 그때 성결교단의 유명하신 부흥사이셨고 그때 당시에 가장 유명하셨던 이성봉 목사님을 통하여 바로 영적 눈을 뜨고 어, 신학교까지 가는 그런 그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 이후에 에, 전도 실습하는 장소로 자기의 남편이 살림살이를 하고 있는 임자도에서 교회를 개척했습니다. 음, 그래서 그 임자도에서 마음속에 있는 상처, 그리스도 예수의 그 은혜와 생명과 사랑으로 바로 그 지역을 복음을 전했고 섬을 다니면서 또 돛단배를 타고 또 노두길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해서 섬 지역의 많은 교회와 많은 사람을 전도했습니다. 그리고 육이오 돌, 어, 전쟁 때 목포로 어, 잡혀갔다가 목포에서 인민군들은 물러가고 어, 국군이 들어오고 난 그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어, 다시 교회가 있는 곳으로 돌아왔을 때 그곳은 아직까지 음, 공산 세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바로 순교를 당하셨던 것입니다. 그때 에, 순교자의 명단이 있습니다. 그곳 그 임자 진리교회에서 마흔여덟 명이 돌아 그때 순교를 당하셨습니다. 여기에 보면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는 이판일 장로님 바로 가족입니다. 여기에는 어, 일곱 살, 일곱 살, 아홉 살 주일학교 학생들도 포함된 가정입니다. 이때 그 이판일 장로님의 동생은 외지에 있다가 에, 국군과 함께 이곳에 들어와서 바로 이 가족을 몰살시킨 공산 세력 그 사람들을 죽일 수 있는 권한을 받았지만은 죽이지 않고 용서한 곳입니다. 유일하게 이곳은 보복살인이 없었던 곳으로 유명합니다.